사람들은 묻습니다. 우주에서의 삶이 어떤지요? 나는 이렇게 대답하죠. 쾌적하다고. 물론 모든 게 장밋빛은 아닙니다. 지구 이하의 중력은 뼈와 근육에 좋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건 값비싼 침대가 딱딱하다는 불평 정도에 불과합니다. 지구에서 온 물건은 이제 공기보다 귀합니다. 그만큼 값지고 그만큼 의미가 있죠. 개인 궤도 기지에 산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적어도 나보다 위입니다. 이곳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똑같은 얼굴, 똑같은 하루. 하지만 그건 불편함이 아니라 안정이죠. 여긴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계획되고 모든 결과는 예측 가능하죠. 이 얼마나 문명적인가요? 여기엔 범죄가 없습니다. 노숙자도 갱단도 조이토이도 그런 건 전부 지구에 두고 왔죠. 밤에 걸어도 무섭지 않습니다. 무기 없이 경호원 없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죠. 우린 오랜 세월 이런 세상을 꿈꿔왔습니다. 질서, 안전, 그리고 선택받은 사람들의 자유. 여긴 그 꿈이 실현된 곳이에요. 여기선 서비스가 다릅니다. 그들이 궤도까지 올라왔다는 건 이미 엄청난 빚을 졌다는 뜻이죠. 그 빚을 갚기 위해 그들은 완벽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그 완벽을 누리죠. 여기선 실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불평도 없습니다. 시스템이 완벽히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이곳에는 정부가 없습니다. 최소한 개인 기지 안에서는 말이죠. 그들은 말하죠. 기지 안에서는 법도 도덕도 규제도 무의미하다고. 그곳은 완전히 개인의 왕국이니까요. 그들은 원한다면 무엇이든 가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사람조차도요. 지구의 정치? 그건 먼 과거의 연극이에요. 그들은 여전히 싸우고 나눠 먹고 두려워하죠. 우린 그 모든 걸 초월했습니다. 우린 지구의 소란을 떠나 새로운 계층을 세웠습니다. 이곳은 미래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미래의 증인입니다. 언젠가 당신도 올라올 수 있겠죠. 그때쯤이면 이 고요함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